우리는 그동안 고객의 니즈를 빠르게 해결하는 디에프에스에스를 통해 설계 초기부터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 왔습니다. 고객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디에프에스에스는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삼조 천오백사십억 원 유형 효과, 천사백육십이 건의 지적재산 확보, 이천팔백칠십칠 건의 테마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중요한 전환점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어가는 새로운 생각과 행동의 틀로 변화해야 합니다. 에프엠이에이로 문제를 예측하고 트리즈로 문제를 해결하여 만족을 넘는 감동을, 개발을 넘는 혁신을 이뤄내야 합니다. 연구소의 모든 연구원들이 한 사람이 일하는 것처럼 효율적이고 빠른 설계 방법입니다. 징기즈칸이 세계를 제패할 수 있었던 것은 칼이 아닌 활이었습니다. 모두가 근거리형 칼로 싸울 때 원거리형 활로 무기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과감한 기술 혁신과 개발만이 글로벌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징기즈칸은 전 부대원을 기마병화하여 보병 운영 체계의 혁신을 가져와 빠른 기마술로 세계를 제패하였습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기술, 글로벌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기술, 그 기술을 혁신적으로 개발하여 시시각각 변하는 시장을 리드해야 합니다. 징기즈칸은 자신의 군대를 무거운 철갑옷이 아닌 가벼운 가죽 갑옷으로 무장시켜 적을 섬멸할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고객의 니즈와 시장의 변화에 맞춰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는 알앤디 혁신으로 기술의 한계치, 시장의 한계치를 높여야 합니다. 고객 중심의 제품 개발을 위한 감성 품질 향상과 감성 개발 강화는 고객 만족을 넘은 고객 감동이 됩니다.
글로벌 고객이 사고 싶어하는 자동차, 타고 싶어하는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제품 개발 혁신, 기술 혁신, 알앤디 혁신으로 미래를 향해 전진해야 합니다.